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가장 빠른 뉴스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십시오. 사랑의 콜센타 김희재가 이수영의 I Believe를 선곡해 시청자들에게 소름 유발 무대를 선사했다. 십삼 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티오피식스가 자신의 비즈니스 친구를 소개하는 비친소 특집에 돌입, 각자 팀을 이룬 비즈니스 친구와 서로의 대표곡을 부른 후 점수를 합산해 최종 우승을 가리는 대결을 펼쳤다. 김희재는 열네 살 차이 친구 가수 이수영을 소개했고 짝꿍끼리 노래를 바꿔 부르고 총 점수가 가장 높은 우승팀을 가리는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었다. 일 라운드에서 김희재의 친구 이수영이 무대에 올라 명품 음색의 발랄한 표정, 몸짓을 더한 열아홉 순정을 선보여 구십팔 점을 받았다. 이 라운드는 비즈니스 친구들의 대표곡을 선곡한 티오피식스의 무대가 펼쳐졌다. 김희재는 감성 가득한 목소리로 이수영의 I Believe 무대를 선사하며 스튜디오를 소름으로 물들였다. 티오피식스와 비친육의 듀엣을 선보이는 삼 라운드에서 음색 깡패 김희재와 이수영은 절절한 목소리로 만들어낸 환상적인 하모니로 슬픈 사랑의 노래를 불러 시청자들의 귀를 호강시켰다. 한편 김희재는 뛰어난 댄스 실력과 흔들림 없는 가창력, 유니크한 음색으로 차세대 한류 스타로 주목받고 있다. 잘 들어줘서 고마워.